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달라진 건 없습니다. 기업들 홍보를 해도 잘 사용을 안 하시더라고요.
창진원 쪽에서 이제 법률 검토를 받았었던 내용이고, 일단 건물이 일단 다른 경우에는 다른 건으로 본다는 이런 검토 의견이 있었거든요.
네. 네. 어.
혹시 그 법무법인이 어딘지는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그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안에서 저희가 금액에 맞춰서 저희 막 진행을 한 거죠.
아. 대형이나 중형 같은 경우에는 예산이 천이백만 원 이내다. 그러면 그 천이백만 원을 그냥 맞추신 거네요, 구성품을.
맞아요. 그렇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포커스IN 조경근입니다. 지난 삼월이죠. 온라인 공동 화상회의실 구축 사업 저희가 보도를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후속 취재 내용 전해드리겠습니다. 조재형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네. 우리가 그 영상을 보니까 기억이 납니다. 그때 뭐 굉장히 많은 예산이 들어가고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요. 어때? 그, 그동안에 뭐 좀 변화된 게 좀 있습니까?
네, 지난 삼월 이 사업의 문제점을 지적한 보도 이후 중소벤처기업부는 전국의 온라인 화상회의실에 대한 긴급 현장 점검을 벌였다고 하는데요. 이용자들의 의견을 반영해 시스템 개선 등을 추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취재팀이 다시 현장을 찾아 확인했는데 그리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 여전히 이백삼십사억 원의 예산을 투입한 시설들이 방치돼 있긴 마찬가지였습니다. 코로나 시대 중소벤처기업들의 비대면 회의를 돕겠다며 설치한 온라인 공동 화상회의실. 전국 천오백육십칠 곳, 부산엔 여든네 곳의 온라인 공동 화상회의실이 곳곳에 구축됐습니다. 전자칠판과 화상카메라, 스피커 등의 화상회의 장비를 갖춰놓고 중소기업들이 언제 어디서나 실시간 온라인 예약 사이트를 통해 쉽게 예약해 화상회의실을 사용할 수 있게 한다는 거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긴급 대응을 위한 삼 차 추경 예산 중 이백삼십사억 원이 화상회의실 설치에 투입됐고 팔 개월 만에 설치가 끝나 본격 운영에 들어간 지 일 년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삼월 첫 취재 당시 현장에 화상회의 장비는 포장도 안 뜯긴 채 방치가 돼 있거나 사용하는 중소기업이 없어 화상회의실은 거의 비워둔 채였습니다.
그러니까 기업과 미팅은 보통 이제 다 노트북으로 하시거나 휴대폰으로도 되니까 어, 그런 건 약간 수요가 좀 적고.
아, 네.
앞으로 못 가니까 화상회의를 많이 해야 된다, 뭐 재테크 해야 된다 이래가 그렇게 시작을 해가 이제 지원을 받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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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했는데 설치해놓고 막상 이제 기업들이 사용하는 수가 빈도가 거의 없더라고요.
음. 음. 코로나십구가 다소 누그러진 현재 앞서 찾았던 화상회의실 몇 곳을 다시 찾았습니다. 경성대학교 창업보육센터 내 화상회의실입니다. 넉 달 전과 달리 이젠 아예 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전자칠판도 실은 그거 안 벗겨도 다 사용이 되거든요. 그 우리가 특별히 안 벗기는 이유는 손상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렇고 지금은 다 뭐 다 커버는 벗겨져 있습니다. 벗겨져 있고 예전보다는 수요는 조금 작습니다.
적어졌어요?
좀 작은 것 같아요.
이번엔 기장군 장안산업단지 내 자동차 부품조합 화상회의실을 찾아가 봤습니다.
거기서 다 우리가 사용
이곳도 지난번 방문 때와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서 좀 어떻게 좀 달라진 상황이 있나 해서.
달라진 건 없습니다. 기업들 홍보를 해도 잘 사용을 안 하시더라고요.
코로나십구 유행과 관계없이 비대면 화상회의 수요는 꾸준히 늘어날 거라며 급하게 사업이 추진됐지만 현장의 목소리는 전혀 달랐습니다. 엔데믹 이후에는 좀 어떤가요?
화상회의는 많이 줄어드는 상황이고요. 왜냐하면 기업들은 화상회의보다는 대면 회의를 좋아하거든요.
네. 네.
실제 보고 실제 화상회의 시스템에 대한 활용도는 그때보다는 많이 떨어지는 상황이고.
네. 중소벤처기업부는 지난 삼월 취재 당시 온라인 예약 시스템을 통한 예약 실적조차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그 저희가 좀 협의를 좀 하고, 근데 그게 지금 활용 그 실적을 왜 그래 제 자꾸 요구하시는지 몰라가지고요.
취재팀은 이후 중기부를 상대로 해당 내용에 대한 정보 공개를 청구했고 뒤늦게 받은 대답은 예상에서 크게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온라인 예약 시스템을 운영하기 시작한 지난해 팔월 이후 이 시스템을 통한 화상회의실 사용 실적은 부산 쉰세 건, 전국 삼천오백오십구 건에 불과했습니다. 회의실 한 곳당 부산은 영 점 육 건, 전국 평균으론 이 점 삼 건꼴입니다.
이천이십 년 당해 회계연도 안에 코로나 추경 예산을 다 쓰는데 급급한 나머지 수요 조사도 없이 팔 개월 만에 사업은 졸속으로 진행됐고 결국 이백삼십사억 원의 예산만 낭비한 꼴이 됐습니다.
근데 지난 삼월 보도 때 현장 모습 보면서 참 어이없다 그랬는데 달라진 게 별로 없다는 얘기네요.
네, 사업 시작부터 졸속으로 진행되다 보니 지금 와서 크게 개선될 여지가 없는 상황인 겁니다. 한마디로 혈세만 날린 셈입니다.
또 우리가 지난 보도 때에 이백삼십사억의 예산의 집행 내역이 좀 이상하다 그랬는데 뭐 좀 발견한 게 있습니까?
네, 이 사업엔 전국의 팔십 개 업체가 천오백여 개 회의실에 화상회의 장비를 공급했습니다. 단순히 계산해봐도 업체 한 곳당 이억 원이 넘는 매출을 올린 건데요. 하지만 회의실 한 곳당 장비 공급 금액이 이천만 원을 넘지 않는다는 이유로 조달 입찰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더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조달 입찰을 하지 않기 위해 건당 이천만 원이 넘지 않도록 쪼개기 계약을 진행한 겁니다. 온라인 공동화상회의실 장비 설치를 희망하는 수요기관을 모집한다는 내용의 공고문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명의로 나간 이 공고문의 세부 내용은 이 사업을 총괄한 창업진흥원이 작성했습니다. 창업진흥원은 중소벤처기업부 산하기관입니다. 그런데 공고문을 살펴보니 유의사항이 적시돼 있습니다. 한 개 수요기관이 여러 개의 화상회의실을 신청할 경우 전체 설치 금액이 이천만 원을 넘으면 입찰을 통해 장비 공급업체를 선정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삼월 취재 당시 중기부나 창업진흥원은 회의실 한 곳당 장비 가격이 이천만 원을 넘지 않기 때문에 수의 계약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주장했고 실제 모든 계약이 수의 계약으로 진행됐습니다. 영도구 조선해양기자재연구원 본원입니다. 여기에 온라인 화상회의실이 설치돼 있습니다. 조선해양기자재연구원은 이곳 말고도 강서구 녹산과 미음에 있는 분원 두 곳에도 화상회의실을 설치했습니다. 한 곳당 설치비 천이백만 원, 본원과 분원을 합해 총 세 곳에 삼천육백만 원의 설치비가 투입됐지만 입찰이 아닌 수의 계약으로 진행됐습니다. 한 개 수요기관이 여러 개의 화상회의실을 신청할 경우 전체 설치 금액이 이천만 원을 넘으면 입찰을 통해 장비 공급업체를 선정하도록 한 원칙을 어겼습니다.
강서구 부산 산학융합원입니다. 산학융합원 내에 기업연구관과 캠퍼스관 건물이 서로 맞붙어 있습니다. 이 두 건물에도 각각 화상회의실이 있습니다. 한 곳당 설치비 천이백만 원, 두 곳에 이천사백만 원의 예산이 들었지만 역시 수의계약입니다. 부산테크노파크 여섯 곳, 부산경제진흥원 네 곳, 부산디자인진흥원이 두 곳을 설치해 한 개 기관별로 봤을 때 전체 장비 가격이 이천만 원을 훌쩍 넘었지만 입찰 계약이 아닌 모두 수의 계약으로 일이 진행됐습니다. 창업진흥원을 찾아 직접 이유를 물었습니다.
감염병 예방 확산 방지를 위한 것은 이제 재난 상황으로 보기 때문에 수의계약이 가능하다. 건물이 다르고 공정 일정이 이제 다를 경우 네. 그런 경우 이제 분리해서 계약을 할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자문을 받았습니다.
자신들이 기관별로 이천만 원이 넘을 경우엔 조달 입찰을 해야 한다고 공고문을 내놓고도 곧바로 이 내용을 뒤집는 법률 자문을 받아냈다는 겁니다. 실제 취재팀이 전국 천오백육십여 개 회의실 중 한 개 기관이 두 개 이상의 회의실을 중복 설치한 곳을 확인해봤더니 기관 개수로는 이백십오 곳, 회의실 개수로는 육백삼십오 개, 다시 말해 전체의 사십 퍼센트가 조달 입찰을 통해 장비를 공급했어야 합니다. 하지만 창업진흥원은 새로운 법률 자문을 받아냈다며 조달 입찰을 피할 수 있는 구멍을 만들어줬고 각 지역의 사업 주관 기관들은 이 지침에 맞춰 조달 입찰 없이 사업을 모두 수의 계약으로 추진했습니다.
창진원 쪽에서 이제 법률 검토를 받았었던 내용이고, 일단 건물이 일단 다른 경우에는 다른 건으로 본다는 이런 검토 의견이 있었거든요.
네. 네. 어. 그래서 이천만 원이 넘지 않기 때문에 다 수의 계약을 해도 문제는 없다라고 안내를 받으셨군요.
네네. 그쵸, 네네네.
그 당시에 창업진흥원에서 준 가이드가 있었거든요.
예. 네. 네.
그 변호사분인가 어떤 분 자문인가 뭘 받아가지고 저희한테 보내주셨었던 걸로.
어, 자문 내용이라는 게 혹시 그런 건가요? 저 건물이 다르면 별개 그거로 봐도 상관이 없다.
네, 그렇, 그랬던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창업진흥원은 법률 자문에 대한 더 자세한 추가 확인 요청은 거부했습니다.
혹시 그 법무법인이 어딘지는 알려주실 수 있나요?
예, 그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케이티엑스 부산역 오 층 회의실입니다. 오백삼십이 호와 오백삼십삼 호. 두 곳 모두 예산을 지원받아 온라인 화상회의 장비를 갖췄습니다.
두 화상회의실의 장비 구성품은 거의 같습니다. 한국철도공사는 사업 예산으로 전국 역사에 스물네 개 온라인 화상회의실을 설치했는데 부산역을 비롯해 동대구역, 대전역, 광명역에 회의실을 각각 두 개씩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들 회의실은 다른 건물이 아닌 같은 건물, 그것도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같은 건물에 두 개의 화상회의실. 한 곳당 천이백만 원의 설치비가 책정돼 금액이 이천만 원을 넘게 되자 이번엔 또 다른 꼼수가 등장했습니다. 전국 역사에 설치된 스물네 개 화상회의실만 설치비가 천이백만 원이 아닌 천만 원에 맞춰졌고 한 장소에 두 개 회의실을 갖춰도 이천만 원 이하가 되도록 한 겁니다.
그냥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일부러 이거는 금액을 맞추기 위해서 전자칠판을 안 넣었구나. 제 의심은 좀 합리적인 건 맞죠.
뭐,
뭐 까놓고 얘기해서 만약에 진짜 그렇다면 갸우뚱하죠 사실은.
네. 네.
그렇죠 당연히. 뭐, 그 뭐 사람 생각이 다 똑같은데 뭐.
네.
사업 기간을 단축하려다 보니 조달 입찰은 불가능한 상황이었고
이 코로나 터지고 정부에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팔월달에 급하게 막 예비비 만들어갖고 예산을 확보했던 이 사업이거든요. 저 입장에서는 최대한 빨리 성과를 좀 내야 되는 이런 상황이었고 입찰 과정을 거치자. 그러니까 프로세스 자체가 상당히 복잡해진 거예요.
조달 입찰을 피하기 위해 무리한 쪼개기 계약과 공사비 조정 등 각종 꼼수가 난무했습니다.
네, 기가 막힙니다. 그죠? 그러니까 장비 금액이 이천만 원 이하이기 때문에 수의 계약이 가능했던 게 아니라 수의 계약을 하기 위해서 공사비를 이천만 원 아래로 쪼개는 그런 방식을 택했다는 거 아닙니까? 나라 돈을 이거 쌈짓돈처럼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중기부나 창업진흥원의 입장은 이런 방식이 법을 위반한 건 아니다. 어, 사업의 효율적 진행을 위해선 어쩔 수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수의 계약을 진행한다고 해도 전국의 천오백여 곳이 한결같이 건당 동일한 금액, 그러니까 천이백만 원으로 맞춰줬다라고 하는 거는 전혀 이해가 되질 않는데요.
네, 취재팀이 추가로 확인한 결과 동일한 금액으로 계약이 맺어진 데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공급기업 모집 공고입니다. 장비별 제한 가격을 적으라 해놓고 마지막 합계 금액은 천이백만 원이라고 미리 박아놨습니다.
실제 사업비는 회의실 한 곳당 천이백만 원 이하라고 했지만 장비 공급 업체들에겐 최고 금액인 천이백만 원을 정액으로 제시해 준 겁니다.
소형, 중형, 대형 나눠가지고 그 금액을 그렇게 쓴다라는 게 규정이 되어 있었고 그 안에서 저희가 금액에 맞춰서 저희가 진행을 한 거죠.
아. 대형이나 중형 같은 경우에는 예산이 천이백만 원 이내다. 그러면 천이백만 원에 그냥 맞추신 거네요.
맞아요.
구성품을.
그렇죠.
장비별로 금액을 딱 맞추는 게 어렵지는 않으셨어요?
저희도 회사다 보니까는 네. 마진을 조금 봐야 되는 입장이고 음. 몇백 원씩 줄여가면서 그 금액에 맞추는 부분이야 크게 문제는 안 되는 거죠.
부산의 경우 네 개 업체가 팔십여 곳에 장비를 공급했는데 서로 불만이 없도록 네 개 업체에 균등하게 사업을 나눠줬습니다.
나중에 또 업체에서 왜 우리는 다섯 개밖에 안 하고 저기는 서른다섯 개 이렇게 이야기가 스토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그 일단 공급사 선발까지는 정확하게 하고 네. 그 이후에는 이 균등 배식으로 했습니다.
창업진흥원은 지난 삼월 취재 당시 각각의 설치 기관이 장비 공급 업체를 자발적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했다고 했지만 취재 결과 부산 지역 관리 주체인 부산테크노파크는 설치 기관과 업체를 일방적으로 매칭시켜줬습니다.
균등 분배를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뭐 일, 이, 삼, 사 해갖고 하는 게 아니고 지역별로. 왜냐면 작업하기 좋지 않습니까? 네.
당연히 각 설치 기관이 업체로부터 받은 견적서는 의미 없는 형식상의 견적서였고 설치기관은 정부 예산을 받아 이를 장비 업체에 전달하는 단순한 역할만 수행했습니다.
장비가 얼마나 하는지, 국산 솔루션은 얼마나 되는지 그런 걸 일일이 다 조사를 해서 처음에 애초에 공고가 났던 예산에 맞게 사업비 편성을 다 했었는데 막상 제출을 하면서 이렇게 해서 잔액이 좀 차이가 난다. 그것 때문에 문의를 하려고 전화를 했더니 그냥 그대로 제출을 하면 된다.
화상회의실 설치 사업에 포함돼 진행된 스마트 워크 부스입니다. 일, 이인용 비대면 업무 공간이라고 만들어놨는데 현장에선 이미 천덕꾸러기 신세가 됐습니다.
누가 사용하겠습니까, 솔직하게. 저희는 깜짝 놀랐어요, 솔직하게. 아. 그거는 사용률 영 퍼센트. 노래방도 아니고, 예.
부스 가격만 팔백만 원. 그런데 이 장비의 공급 방식은 더 어이가 없습니다. 수의 계약을 맺은 공급업체가 이 부스를 직접 제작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걸 현장에다 설치해준 것도 아닌 그냥 사업비를 받아 하청업체에 떠넘기고 중간 마진만 챙긴 겁니다.
저희도 뭐 설치나 이런 부분들도 그쪽에 다 맡기는 형태였기 때문에 제작 업체 저희가 부스를 설치를 저희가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제작 업체.
저희가 하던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네네네. 네.
그래서 그쪽에서 설치비랑 다 포함해서 아마 마진을 조금 저희도 그냥 뭐 조금만 붙이고 그쪽에다가 이제 설치까지 다 맡기는 걸로 그렇게 진행했었거든요.
네.
실제 부스를 제작한 하청업체를 수소문해 가격을 문의해봤습니다.
정부 사업으로 해서요. 관공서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그 사업이 이제 끝나가지고 그때 한창 비대면 한다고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한 거고 회의실용으로. 소비자가 팔백인데 거기에 이십 퍼센트 정도가 디씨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스마트 워크 부스는 전국에 오십 개, 부산에만 일곱 개가 설치됐습니다. 지난 삼월 보도 이후 중기부와 창업진흥원은 전국 화상회의실에 대해 대대적인 현장 점검을 벌였습니다. 또 회의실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 홍보를 진행하고 온라인 예약 시스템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한 개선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번 보도 이후 저희가 관리 실태 현황 파악을 위해 자체 전수조사 및 현장 점검을 진행하였고요. 이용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시스템 개선과 다양한 홍보를 추진 중에 있으며 어, 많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먹구구에다 졸속으로 첫 단추부터 잘못 꿰인 탓에 온라인 공동화상회의실이 홍보 강화만으로 제 기능을 할 수 있을지 여전히 의문입니다.
이백삼십사억 원의 예산, 정말 큰 돈이잖아요. 어쨌든 이왕에 만들어 놓았으니까 활용도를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어, 중기부는 이번에 구축된 화상회의실을 반드시 유지해야 하는 의무기간을 당초 오 년에서 삼 년으로 줄여줬습니다. 회의실 설치를 희망하는 기관이 부족하자 의무 조건을 완화해 준 건데요. 벌써 설치 일 년이 지났죠. 아까운 예산 그냥 버려지지 않도록 중기부에서 더 확실한 대책 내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조 기자 수고 많았습니다. 네. 수의계약을 하기 위해 예산 쪼개기를 해도 법적으로 문제가 없으면 괜찮다고 합니다. 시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오늘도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주 목요일 날 꼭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